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성격과 기질로 알아보는 어린이 직업백과 특수학교 교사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격과 기질로 알아보는 어린이 직업백과 이순신형 특수학교 교사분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겪고 있는 학생들이 효과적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식과 기능을 가르치는 전문가를 특수교육 교사라고 합니다. 하는 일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불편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 배울 수 있는 학습 수준에 맞는 교육을 통해서 일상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요. 특수학교 교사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냐면은 특수학교 교사는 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사법대학 특수교육과를 졸업하거나 대, 교육대학, 대학의 특수교육 관련 학과에서 공부를 하면 되고요. 특수교육 과정은 이론 학습과 현장 경험으로 나누어서 공부합니다. 특수화 진단 및 평가, 특수화 행동지도, 특수화 음악 교육, 특수화 미술 교육, 특수화 부모 교육, 직업 보도 교육 등의 과목을 공부하고요. 좋은 점과 나쁜 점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힘든 장애 아동을 돌보는 일은 매우 보람있는 일입니다. 대부분 서서 일을 하고 일반적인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보다 힘들고 노력할 일이 많, 많고요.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인데요. 장애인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희생과 봉사 정신이 필요하고요. 인내심도 필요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새롭게 된 것은 특수학교 교사에 대해 학교 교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우리나라 특수학교 현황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복받을 만한, 본받을 만한 특수학교 교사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복받을 만한 특수학교 교사들의, 본받을 만한 특수학교 교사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나라 특수학교 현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성격과 기질로 알아보는 어린이 직업 백과 특수학교 교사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특수학교 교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